옆 사람과 인사할 때 얼굴을 바라보면서 Jesus enjoy me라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Jesus enjoy me.
우리 한번 다시 인사할까요? 예수님은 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기쁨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우리의 또 삶 가운데 또 승리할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찬양을 할 때 되면 너무 좋아요. 제가 사실 찬양의 <clears throat> 음치에 박치에 찬양을 잘 할 줄 모르지만 그 찬양의 가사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힘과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기쁨을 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무엇으로 생각이 되었습니까? 정말 훌륭한 어떤 언어 속에서 또 하나님을 찬양을 한다고 해서 고백을 한다고 해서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아니면 때 묻은 성경을 보면서 아, 정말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아니면 기도할 때 떨리는 목소리로 하나님을 부르실 때 정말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성경에서는 이 믿음이 좋은 사람을 기쁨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을 먼저 누가복음 10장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구절이요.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리라. 지금 뭐냐면 전도를 할 때에 이 사람들이 지금 기쁨으로 감당을 하고 있고요. 또 요한복음 16장 24절 읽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 기도할 때도요, 기쁨으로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제 교제하는 가운데도 기쁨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5장 41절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심지어 뭐예요? 고난과 핍박했을 때도 기쁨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을 하게 되면 성도의 기쁨은 전도할 때나 기도할 때나 교제할 때나 심지어 핍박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사실 되게 짧아요. 비록 4장까지 되어지지 않지만, 4장까지 되어지지 않지만 그 3장 1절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이 4장 가운데 10번 이상이 기쁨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배 목사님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정말 믿음이 뭘까? 믿음은 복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정말 이 가사가 너무 다가오는데 우리가 늘 그 어떤 믿음이 늘 거룩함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말한다고요? 오늘은 그 성경에서 정말 믿음의 표지는 기쁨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빌립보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데 너무 다가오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예를 들어드리면 좋은 환경과 여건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좋은 여건과 환경이 있는 사람이 어려운 사람에게 야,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별로 공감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좋은데 그 어려운 사람에게 기뻐하라고 해서 되어지겠느냐. 근데 반대로 내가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좋은 환경에 있는 사람한테 기뻐하라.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때는 오히려 말씀의 파워가 힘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빌립보는 지금 이 기뻐하라 라는 것을 말하는데 그냥 호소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빌립보는 지금 이 빌립보에서 나오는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감옥에 갇혀져 있는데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기뻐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말씀의 파워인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민 목사님이 계신데 민 목사님 누가 가다가 지금 너무 배가 불러요. 교수님도 하시고 생활도 풍족해요. 그래서 배가 부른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야, 살 것이니라. 그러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우리 민 목사님 지금 부자에다가 교수님에다가 배도 땅땅하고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 거예요?
굶어보지 못해서 저런 말 하시는가 보다.
그렇죠. 저 사람 굶어보지 않아서 저런 소리, 배부른 소리 하고 있다고. 근데 40일을 굶었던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어떨 것 같아요? 그게 말씀이에요. 정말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기뻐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제 놀라운 게 뭐였냐면 새벽 기도를 시편 54편의 말씀을 봤는데 와, 정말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해되지 않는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보면서 느낀 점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어떤 성경을 볼 때 항상 그 배경을 보게 되면 더 이해가 더 빠르고 더 강력하게 다가오는데, 그 배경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칭송을 받아야 하는데 오히려 사울의 시기로 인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 사울의 시기로 말미암아 도망을 가는데 이제 혼자만 도망갔던 것이 아니라 조금 생략을 하면 한 군사들과 이제 같이 도망을 가게 돼요. 그래서 급하게 가다 보니까 이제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다가갑니다. 그래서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내가 너무 급하게 오다 보니까 나에게 떡과 무기 좀 지급을 해달라. 그러니까 아히멜렉이 어떻게 했어요? 제사 드리던 떡을 제공했는데 그때 도엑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보고 사울에게 그걸 고하게 되죠. 그런데 그걸 고함으로 말미암아 사울이 그 아히멜렉 제사장 85명을 다 죽여버립니다. 다윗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다가 얼마 있다가 이제 그일락이라는 곳에 갔는데 그일락에 누가 쳐들어와요? 블레셋 군사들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 그일락에 있는 사람이 이게 10사람, 그 유다지파 이스라엘 백성 자기 백성이거든요. 근데 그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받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가서 도와주고자 합니다. 근데 그 다윗에 있던 장군들이, 수하에 있던 장군들이 지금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 지금 우리가 한둘도 아니고 이런 1000명이라는 인원이 어째 이제 가족들까지 합쳐서 1000명이라는 인원이 왔는데 그를 도와주게 되면 사울의 눈에 띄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가서 도와줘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 10사람 유다지파 자기 그 백성이 그것을 또 어떻게 돼요? 사울에게 고하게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 그 일로 고함으로 말미암아 또 이 다윗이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말하면서 이제 고난주간이 오니까 예수님, 우리가 항상 다윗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하잖아요. 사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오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버립니다. 배신당하는 그 아픔, 상처. 근데 예수님은 그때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 저들이 몰라서 그러는 걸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올립니다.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와, 신앙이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 어려움이 하나의 또 척도가 될 수 있겠구나. 왜냐하면 평탄할 땐 말씀이 들리지 않아요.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박힌 못처럼, 나무에 잘 박힌 못처럼 그게 너무 다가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에게 정말 어떤 신앙에 있어서 나에게 기쁨이 주는 것이 무엇인가, 또 아니면 나에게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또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기쁨을 뺏는 것이 뭘까? 빌립보서 3장 2절을 먼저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그래서 뭐라냐면 개들을 삼가라 했어요. 개들을, 그 다음 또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또 뭐예요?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지 말라. 무슨 소리예요? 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 한마디 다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세 가지로 말을 표현을 했지만 사실 다 바리새인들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리새인들의 특징들이 무엇이었나요? 늘 형식주의였었고 외식에 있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의 형식을, 우리의 어떤 기쁨의 신앙을 뺏어가는 것은 다름이 아니에요. 첫 번째 뭐예요? 형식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보면 알거든요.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며 하나님의 물량하신 그런 기도하지 않아도 돼요. 뭐 미사 여구를 해가지고 정말 구름 뜬구름 잡는 그런 형식으로 나아가려고 한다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기도 가운데 정말 나가 필요한 거, 내 어떤 미사 여구는 사용할지 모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진실함으로 다가가려고 할 때 우리는 그 가운데 정말 기쁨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또 하나는 뭐라고 했냐면 외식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면 얼마든지 신앙 있는 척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자랑을 하며 나의 의를 드러내며 신앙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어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나의 자랑을, 어떤 용기를 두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 사람 칭찬해주지 않으면 시험 들어버려요. 내가 어떤 직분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 직분이 주어지지 않으면 내가 시험이 드는 거야. 아, 저 교회 막 오히려 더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어떤 형식과 외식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3절 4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신 이는 주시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만 판단받겠다는 자세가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기쁨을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갈라디아서 1장 10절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람을 의식할 때 뭐야? 기쁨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앙생활은 형식과 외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진행되어질 때 진짜 기쁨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기쁨을 주는 게 무엇일까? 다름 아닌 예배라는 거죠. 빌립보서 3장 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면, 근데 봉사가 뭐예요? 서비스예요. 이 서비스를 또 번역을 하면 뭐라고요? worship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worship은 뭐예요? 오늘날로 표현하면 예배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할 때에 우리에게 뭐예요? 진짜 기쁨이 주어진다는 거죠. 요한복음 같은 경우 4장에는 보충 번역을 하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라고 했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면 뭐예요? 그러면 정말 기쁨이 넘친다는 소리죠. 만약에 이렇게 적용을 해서 표현을 한다면. 그래서 목요 모임도 제가 이렇게 진행한 지 정말 1년 이제 3개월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제일 잘한 것이 아마 목요 모임을 하는 것이 잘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물론 주일에도 제가 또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은혜가 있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목요일 날은 이렇게 서로 나누면서 자들이 공부하고 이렇게 쉐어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말씀이 듣는 데도 있지만 이게 증거하는 부분도 있지만 듣는 자체가 이미 벌써 달라져요. 저도 역시 거기서 말씀을 증거를 하다 보면 그냥 하나님만 해도 그냥 하나님의 임재가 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요일이 정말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갈급함 속에 나의 어떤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을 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그냥 하나님만 하면 이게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중요한데 그렇다면 우리 인생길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인생의 성공이 뭐냐? 어떤 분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정말 과외 선생님 붙이고 막 한다는데 정말 공부로서 정말 성공할 수 있느냐? 근데 지난주에 누가 나왔어요? 이성미 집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키워야 한다고 하면서 왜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지 않느냐? 학원 가서 공부하는 것처럼 정말 목사님들, 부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있지 않느냐? 월요일날 쉬더라. 그분들 데려다가 너희 실력이 안 되면 과외시키더라도 말씀으로 예배를 하라고 그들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 아멘! 와, 그 붕이 너무 뜨겁더라고요.
무슨지 이해되십니까? 어떤 분들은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해요. 그래서 99%의 노력과 1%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 그 삶을 살아간 사람들이 많이 있죠. 나폴레옹 같은 경우도 정말 하루에 3시간만 자고요. 나머지 그렇게 노력을 많이 했대요. 근데 정말 그들을 성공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서는 성공하는 사람을 누구라고 말을 할까요? 창세기 14장에 보면 예배하는 자가 성공이라고 했어요. 예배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성공의 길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갈라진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예배에 달라스 우리 교회가 조금 목숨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공적인 예배, 항상 말씀드리지만 목요일, 저녁 토요일, 또 영적 세미나, 정말 주일 예배 목숨을 걸고 들어갈 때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정말 이게 기쁨이 없다. 그럼 하나님과 관계를 점검을 해보시고 정말 내가 예배가 정말 피곤하다. 봉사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정말 그 예배 가운데 어떤 기쁨 가운데 나에게 기쁨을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였어요. 죄송해요. 지난주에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았는데 다니엘 기도에서 성악을 전공하신 이용훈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은 성악가이셨는데 이 어디서 음악을 성악을 전공을 하고 음악을 하고 막 부르짖고 하면은 그날 막 플래시가 팡팡 터지고 막 사진도 주고 막 꽃다발도 갖다 주고 막 그런데요. 근데 그렇게 화려했던 것이 집에 가면 그냥 하루 만에 마음이 그렇게 허전하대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고 나부터 똑같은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정말 꽃다발 주는 사람도 없고 때로는 그 하나님을 원래 찬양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그 어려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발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허전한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안에서는 기쁨이 훨씬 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자랑했더니 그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 승리, 이게 넘쳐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간증한 게 뭐냐면 인생 자체 성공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공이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이 동행이 진짜 기쁨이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멘.
저는 예전에 늘 제가 뭔가를 더 가져야, 더 많은 것을 이루어야, 저는 정말 어떤 목회를 크게 해야만이 진짜 성공이라고 또 예수님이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다니엘도 정말 잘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부분에서도 있었지만 정말 힘들고 어렵고 낮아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증거하고 정말 그 기쁨 가운데 사역하는 모습을 통해서 정말 이것이 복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냐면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노라. 아멘. 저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정말 평생 되어지는 고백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것, 다시 무엇이냐? 우리 어떤 육체의 것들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4절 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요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제가 육체적으로 신뢰할 만한 것들을 다 나열을 했어요. 베냐민 중에 베냐민이고, 그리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다시 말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육체적으로 말했을 때 너희들보다 뒤질 게 없다. 다 가질 거 다 가졌더라. 근데 그 자신의 어떤 육체에 가진 것으로 신뢰했을 때 다가오는 건 오해냐면 박해하고 오히려 뭐라고 하면 훼방죄하고 그런 것만 드러나게 할 뿐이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죠? 그것이 정말 기쁨이 되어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의 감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사역자들도 마찬가지. 어제 서정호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교역자의 자세에 대해서 했는데 거기서 절대 교역자들은 돈을 의지하면 되고 물질을 의지하면 되고 또 대접받는 걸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을 의지하게 되면 내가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사역가 되어지지 않으면 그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양들이 물러가도 그걸 놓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게 되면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시게 되고 그 영혼들을 살아가는 힘도 되어지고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될 때 아까 흔들리지 아니하고 정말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오케이. 자, 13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노라. 이 목표는 푯대를 향해서 지금 달려간다는데 이 푯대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물론 이 기쁨 자체도 예수 그리스도인데 빌립보서 3장 8절 3장 8절 상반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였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흐트러지지 않고 항상 사도 바울은 걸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 걷는 정도가 아니라 뭐예요? 그 예수의 푯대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푯대의 향은 뭐냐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뭐예요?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 고상하다는 것은 우아하다 그런 뜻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그 뜻이 아니었었어요. 찾아보니까 단어로 보면 회페로 에코, 헬라로 찾아보면 그래서 그 회페로라는 것은 다른 차원, 에코는 뭐예요? 생명. 그러니까 또 다른 어떤 생명, 또 다른 엄청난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 기쁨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마태복음 13장 44절 그 내용 쭉 보게 되면 거기서도 보화가 있는데 진짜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집에 있는 거 다 팔아도 그거를 밭을 사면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 그냥 배설물이 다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푯대만을 강조하고 있는데 버리는 것만 강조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발견하게 되면 아까 말한 대로 어려우면서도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해서 막 주는 게 있거든요. 기쁨이 넘치거든요. 끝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사도행전 20장 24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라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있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이에게로 나타나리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사역 초기에도 그렇고 말기에도 그렇고 변함이 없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달라스 우리 교회가 정말 부흥하고 성장하는 건 뭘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니까 나에게 뭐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얼굴 자체가 뭐예요? 최고의 전도지가 되는 거예요. 와, 이 사실들을 어떻게 알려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좋은 걸 뭘로 설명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으셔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오늘도 믿음을 더욱더 성장해서 정말 함께 교회와 가정과 교회와 또 주일학교를 세워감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